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지금 부채 총 일 티어 펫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같은 경우는 알려드릴게요. 일단 지금 메모장으로 일단 알려드릴게요. 메모장. 제일 엠피가, 엠피 같은 경우는 일 tier가 지금 엠피 일 tier, 일 tier 거의 청랑이죠. 청랑. 어, 중첩 가정하면은 샵 H 중첩이면은 셀리온, 셀리온 정도 일단 예상하시면 될거예요. 일 tier는 청랑 셀티, 셀리온이 일 tier예요. 일단 지금 성랑 셀리온이고, 그나마 지금 제일 좋은 게 그나마 이거니까 셀리온, 셀리온은 그나마 일 단피도 괜찮긴 한데 중첩도 좋게, 좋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들어가지고 지금 그 다음에 청랑, 청랑 일 tier. 이 tier 같은 경우는 이 tier 지금 구봉패 같은 경우 이 tier는 제가 얘기한 청랑화죠. 청량화, 청량화가 그나마 이 tier예요. 그나마 제일 좋은 게 청랑화죠. 청랑화. 지금 그나마 나온 게 청랑화라서 무난하죠. 어딨냐, 여기 있다. 청량화. 청량화가 그나마 이 tier죠. 이 tier. 무난한 이 tier고, 지금 나온 펫 중에서는 삼 tier가 손꼽히지 않으면은 그나마 깨비왕 비령이라고 오르소대? 삼 tier. 아 맞다. 깡디 묶으면은 깡디 보스펫이면은 그냥 페리, 페리도트? 페리도트. 참고로 보스펫 같은 경우는 이건 무자본. 이건 무자본 용도예요. 무자본. 그나마. 그나마 제일 좋은 게 이 tier 타나토스 아닌가? 타나토스. 타나토스 이 tier. 참고로 이거 보스펫. 이건 보스펫이야. 삼 tier는 삼 tier는 그나마 제일 쓸만한 게 일단 아스타로? 아스타로스 뭐 엠피긴 한데 아스타로. 그나마 쓸만하긴 해요. 데미지용으로. 데미지용 쓰고, 그 다음에 깨비왕 비령, 깨비왕 비령, 그리고 오르도 소대. 오르도 또 소대. 오르도 소대죠. 그나마 보실 거면은 그나마 제가 추천하기 그나마 이 정도? 삼 tier 같은 경우는 여기 있다. 오르도 소대, 오르도 소대, 오르도 소대고요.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할 거는 그냥 플로벨? 플로벨? 어차피 이거 소탑용이니까 소탑, 소탑. 참고로 이거 소탑용 많이 쓰니까 그나마 무난한 거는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엠피 같은 경우는요. 그 다음에 지금 사 tier는 좀 애매한 게 거의 다 지금 좋은 게 없어서 그냥 보스펫이 일단 다 추, 추천드릴게요. 사 tier 그냥 보스펫 쪽. 사 tier는 그냥 무난한 보스펫? 이 정도 쪽 보시면 되고요. 보스펫이 그냥 무난해가지고.
참고로 엠피케 기준이에요. 참고로 제이알 주에도 괜찮긴 한데 그나마 이쪽, 이쪽이죠. 그나마 페리도트랑 타나토스 빼고는요. 아스타를 빼고. 그리고 제일 최악 오 tier 엠피 쪽, 오 tier 엠피 쪽, 그리고 제일 최악 레오나, 레오나, 그리고 레오나랑 그리고 누구냐, 아 클라라? 클라라 클라라 클라라하고, 그쵸. 그 다음에 잘 최악, 아 맞다. 그리고 뭐 까먹었는데? 하, 까먹었네. 뭐 하나, 아 렌시아도 있었구나. 깜빡했다. 렌시아. 렌시아는 삼 티어 쪽 일단 보시면 되고, 쉴드 때문에 클라라랑 케테르, 아 맞다, 케테르 케테르 제일 최악이에요. 삼 티어 그나마, 삼 티어도 그나마 렌시아? 렌시아? 쉴드 쉴드 때문에 렌시아? 일단 이렇게 추천드릴게요. 엠피 쪽은. 그리고 에이피 펫이죠. 그나, 그나마 무난한 게 셀리오? 셀리오 일 티어. 일 티어가 그나마 셀, 셀리오. 지금 일단 렉시온? 렉시온이 그나마 괜찮긴 한데 렉시온이 렉시온은 아마 내려갈 것 같긴 해. 내려갈 예정. 일단, 일단 내려갈 것 같고 거의 이, 이에서 삼 티어 정도? 정도 예상. 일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셀리오는 거, 얘네 지금 일 점 오 티어 정도 보시면 일 점 오 티어. 일 점 오 티어 보시면 되고, 지금 그나마 괜찮은 게 아스타로스 얼마 채운지 모르겠고, 일단 그나마 제일 무난한 게 이 정도 같긴 해요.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봐요. 러바.